우리 박만호 선교사님과 통한 거 기억나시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랍게 하루 만에 24시간 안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이적을 베푸셨다고 제가 연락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우리 박만호 선교사님 다시 한번 연결해가지고 그분 마음껏 마음껏 예수님 자랑하면 어떨까요? 한번 연결해볼까요? 선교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우리 귀한 딸도 뒤에 있군요. 반갑습니다.
네.
아, 너무 아이들 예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사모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자, 선교사님.
네네.
얼굴이 많이 좋아지셨어요?
아, 할렐루야. 모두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목사님.
어? 예, 그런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마음껏 마음껏 하나님 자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제 그 우리 콜링 갓 프로그램에서 목사님 통해서 기도를 받을 때에 기도하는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에 내가 다 이룰 것인데 왜 이렇게 근심하느냐, 걱정하느냐 하는 음성을 제게 주셨어요.
네. 네. 네네.
근데 기도가 끝나고 나서도 실은 어제 밤까지 아무런 그런 상황이 변화된 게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실은 하루 종일 좀 마음이 어려운 가운데에 제가 이제 지냈었는데요.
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어떤 후원이나 보증된 자금을 갖고 선교를 하는 선교사가 아니라 그냥 자비량으로 매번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선교 사역을 하는 선교사다 보니까 정말 그때그때 필요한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제 고아원 건축 자재비를 이렇게 지급해야 되는데 며칠째 이제 지급을 하지 못해서 좀 독촉을 받는 상황 가운데 있었었고, 더군다나 오늘은 저희가 이제 어제 기도 시간에 나누었던 것 같이 저 보르네오 섬 거기에 앞으로 예수 테마파크를 지어서 기도원도 짓고 교회도 짓고 우리 청소년 수련원도 짓고 이런 비전을 갖고 20헥타르의 땅을 구입을 했는데요.
네.
지금 구입한 지 한 2달 가까이 지나서 아직 잔금을 못 낸 상태였었고 오늘이 지금 잔금을 지급해야 하는 마지막 날짜였습니다.
네. 네. 와, 몰랐어요.
네, 그래서 만약에 오늘 지불을 하지 못하면 계약금도 돌려받지 못하고 땅도 다시 원 주인에게 돌려줘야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요.
와. 와. 와.
예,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로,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아침 7시에 이 예수 테마파크 부지 잔금 300만 원이 모두 다 채워졌습니다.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아멘, 아멘.
할렐루야.
<laughs> 할렐루야.
그리고 목사님 또 한 가지는요.
<laughs> 네네.
저희가 매주마다 이제 고아원 완공 한 달을 앞두고서 한 16명이나 되는 인부들이 고아원 건축 완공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매주마다 매주마다 저희가 건축 인건비로 나가야 하는 비용이 한국 돈으로 120만 원 정도나 됩니다.
와.
뭐 자재비나 이런 거 전혀 빼고요.
네네.
매주마다 인건비만 120만 원을 지불해야 되는데 이게 준비된 게 전혀 없는 상태에서 저희가 4년을 건축을 해왔는데요.
네.
지난주에도 저희가 매주 토요일마다 오후 4시에 죽을 나누는데 지난주에 딱 3시 45분에 모든 이제 인건비가 채워졌어요. 근데 이번 주도 어제 오늘 7시 전까지 하나도 준비가 안 돼 있던 거예요.
네.
그런데 우리 놀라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 7시에 그것도 인건비 120만 원도 모두 다 모두 다 채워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laughs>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자랑할게요. 우리 하나님 어떠신 분인지.
네, 그럼요. 또 하세요. 네.
저희가 이제 딸 셋을, 아까 나왔던 딸이 셋이 있는데요.
네.
이제 현지 학교에 매달마다 보내고 있는데 아이들 학비가 한 아이당 한 11만 원 정도 됩니다.
네.
근데 이 학비가 뭐 저희가 후원을 받는 선교사가 아니다 보니까 매달마다 정말 학비를 33만 원을 두고 기도를 해야 되는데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
네.
이번 달 학비 되는 그 기한이.
네.
근데 그것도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에 저희 세 딸 33만 원 학비를 다 채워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우리 하나님 이러신 분이에요. 우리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사정을 다 아시고 절대로 듣지 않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
<laughs> 아유, 지금 제가 우리 선교사님 말씀 듣고 있는데 제 가슴이 지금 너무 뜨거워지고 있어요. 지금 제 가슴이 너무 뜨거워지고 물론이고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 지금 아마 모두 입가가 지금 다 모두 귀에 걸렸을 거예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
하나님 하신 거 너무 감사하고 너무 기뻐가지고 지금 모든 분들 우리 한국뿐만 아니고 세계 전역에서 모든 분들 지금 가슴이 뜨거워지고 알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우리 하나님 살아계세요.
아멘. 아멘. 아멘.
이곳 무슬림 국가에서도 저희가 맨날 느끼고 있어요, 목사님.
아멘, 아멘, 아멘. 선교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멘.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지금 그냥 제가 보내드리지 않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 영광 드리며 다시 한번 우리 선교사님 위해서 또 모든 사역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우리 지금 마음껏 마음껏 같이 감사하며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저희가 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희가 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감사하고 이 뜨거워진 마음 저뿐만 아니고 지금 너무나 많은 분들 아버지 모두 같이 기도하시고 모두 같이 하시는 이 모든 분 한 분 한 분 이 가슴이 너무 뜨거워지고 너무 감사하고 감격하고 아버지 그동안 뭐 잃어버렸던 빼앗겼던 소망이 회복되고 있고 그리고 진짜 잠자고 있던 그 믿음들이 지금 다시 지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 귀한 선교사님 이렇게 신실하게 자비량 선교를 하면서 아버지 누구도 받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갔었을 때 아버지께서 놀랍게 놀랍게 아버지 진짜 11시 59분 59초에 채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이 3월 30일에 마감일인데 아버지께서 1.1의 틀림도 없이 또다시 아버지 이적 베푸셨습니다. 아버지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서 하나님 마음껏 찬양하고 아버지 4월달도 5월달도 6월달도 아버지 나머지 날까지 아버지 이제 나머지 인생 아버지께서 끝까지 11시 59분 59분에 반전시키실 하나님을 우리가 계속해서 체험하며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아버지 계속해서 아름답게 사용해 주시고 계속해서 그 귀한 사역을 통해서 무수한 영혼들이 예수님께 나오게 도와주시고 우리 선교사님과 그 귀한 세 따님과 또 사모님 절대로 힘들지 않게 고생하지 않게 순간순간마다 지켜주시고 이분들 삶에서 오직 예수, 오직 예수만 증거되고 오직 예수님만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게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선교사님 감사합니다.
아멘.
사랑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laughs> 와, 우리 하나님 좋으시죠, 여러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마지막 시간에 반전을 시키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그 반전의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체험하려면 우리 조건이 있답니다. 끝까지 버텨야 돼요. 끝까지, 끝까지. 중간에 포기하지 마세요. 끝까지 버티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하네요. 아, 저희가 매주 금요일은 일주일 동안 우리